요즘 김인국 신부님 안 하던 짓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좀 억울하네요. 사실 오늘 강론을 하겠다고 한 게 이 복음 읽을 때까지 뒤에서 신부님들 계속 서 있었거든요. 오늘은 일찍 안 치네요. 지난 20일부터 광화문 광장에서 유기농 농산물들이 시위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사람 시위한다는 이야기는 들어봤는데 농산물들이 시위한다는 이야기는 그렇게 잘 들어보지 못한 이야기입니다. 두물머리 유기농지 보존을 위한 1인 시위에 그곳에서 자라난 오이, 토마토, 가지 이런 농산물들도 함께 시위를 하는 것이죠. 국토해양부가 8월 6일 오전 6시부터 두물머리 행정대집행이 가능한 시한이라고 확정을 한 이후부터입니다. 이제 그 시간이 되면 긴 시간 유기농지를 지키려고 함께했던 아름다운 사람들의 바람이 언제 무너질지 모르겠습니다. 그렇게 된다면 전국에서 달려왔던 수많은 사람들, 오늘이면 숫자도 좋습니다. 888일이 되는 생명평화미사. 딸기를 따며 천진한 웃음을 나누었던 어린아이들, 그리고 수많은 낮과 밤을 보내면서 참사람으로 세상과 자연과 더불어 살고자 했던 농민들의 작은 소망도 언제 그 빛을 잃을지 모르겠습니다. 참혹하고 안타까운 일입니다. 근데 더 참혹하고 안타까운 일은 이런 일들이 2012년 대한민국 곳곳에서 수도 없이 일어나고 있다는 것입니다. 불편하고 부당한 일들이 생겨나면 이에 대해서 사람들은 당연히 저항을 하게 됩니다. 조그마한 저항의 몸짓이라도 있기만 하면 일관되게 무시해버리고, 그리고 한참을 싸우던 이들이 지칠만 하면 이내 힘으로 밀어붙이는 것이 우리 정부의 참 깔끔하고도 일관적인 정책입니다. 언젠가부터 장기 투쟁이라는 말이 우리 귓가에 아주 친숙하게 들리게 되었습니다. 그 자리가 무려 100여 곳이 넘는다고 합니다. 쌍용자동차, 재능교육, 강정마을, 두물머리 유기농지. 오늘이면 콜트콜텍 노동자들이 그 투쟁을 시작한 지 2000일이 된답니다.
올림픽도 아닌데 마치 시간과 일수를 두고서 신기록 내기 경쟁이라도 하는 것 같습니다. 이 불편한 일들을 접하면서 아주 작은 생각이 듭니다. 그 누군가는 이 슬프고 아픈 이야기들을 들어주고 이를 해결하기 위해서 좀 뛰어다녀야 하지 않을까. 마음을 두고 몸을 두고 같이 나눔을 두어야 하지 않을까. 그리고 순진한 생각일지는 몰라도 그렇게 열심히 노력하는 이가 다름이 아니라 우리 정부요, 우리 국회여야 한다는 생각입니다. 그렇지 않다면 정부는 왜 있는 것인지, 국회는 왜 있는 것인지 그 존재의 의미를 물어볼 수밖에 없습니다. 이름을 바꿔서 달콤한 공약들을 쏟아내기 시작한 멋진 옷으로 갈아입은 새누리당은 이제 달라지겠다고 합니다. 절치부심의 시기를 보내고 있는 야당은 정권만 바뀌면 이 아프고 슬픈 현실들을 그 가운데서 국민들을 구원해내겠다고 구원투수를 자청합니다. 야당이나 여당이나 똑같이 우리의 슬프고 아픈 현실을 잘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의아한 것은 그 해결이 왜 다음으로 미뤄져야 하는지라는 것입니다. 지금 문제가 있다면, 그리고 그것을 지금 공감한다면 지금 어떤 방법이라도 도모해야 하루속히 그 아픔과 슬픔의 끈을 끊어야 할 텐데 말입니다. 오늘 독서에서 우리가 들은 미카 예언자의 불호령이 이를 촉구합니다. 너희는 일어나 산들 앞에서 고소 내용을 밝히고 언덕들이 네 목소리를 듣게 하여라. 그리고 공정을 실천하고 신의를 사랑하여라. 지금 당장. 하지만 오늘 복음에서처럼 악하고 절개 없는 세대는 엉뚱한 표징만을 요구합니다. 이번 런던 올림픽에서 금메달을 몇 개나 따면 우리가 행복할 수 있을까요? 국민소득 4만 불이 되면 행복할 수 있을까요? K-팝과 한류 열풍이 온 세상을 뒤덮으면 우리는 행복할 수 있을까? 세상이 알아주는 강대국이 되면 우리는 행복할 수 있을까? 과연 오늘날의 표징은 무엇일까? 복음의 예수님의 대답은 분명합니다. 그것이 아니라 는 것이지요. 공정과 정의가 실천되지 못한다면, 사람들 사이에 신의가 회복되지 못한다면, 공손하게 하늘과 땅을 존중하며 살지 못한다면 행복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다행히도 우리는 진짜 행복을 찾아 사는 사람들과 함께 하고 있습니다. 부당과 불의에 아니라고 맞서는 아름다운 사람들과 함께 하고 있습니다. 이 아름다운 분들이 계시기에 이 땅에 우리가 믿는 하느님도 이 자리에 함께 계실 수 있습니다. 우리는 자신을 버리고 공정과 정의를 찾는 이들에게서 오늘의 예수님을 만날 수 있습니다. 강력하고도 간교한 권력에 맞서서 가장 약한 자들의 가장 아름다움을 보여주는 이들이 있어서 진짜 행복은 우리들에게 있다고 확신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고맙습니다. 자신을 던져서 세상을 위해서 일해왔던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작지만 마음으로부터 드리는 기도와 정성을 힘삼아서 쓰러지지도 지치지도 말고 우리 모두가 함께 오늘을 살았으면 합니다.
아멘.